되게 현업에서 하는 기술이나 이런 거 저도 사실 대학 다닐 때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나도 좀 대학교 다니는 후배들한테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을 사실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멘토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G CNS 20년차 근무 중인 김지영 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IT 개발자로서 22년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우아한 형제들에서 시스템이 죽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셔틀 카운터 개발을 맡고 있는 서오석이라고 합니다. 괜찮은 친구들 있으면 저희 회사에 좀 데리고 오고 싶어서 사실 멘토링을 되게 많이 해요. 같이 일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그런 식으로 만나서 좀 더 친밀하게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래서 괜찮으면 우리 회사에 좀 데리고 오고 싶고.
그저 같이 걸어가주는 멘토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멘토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멘티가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서 솔직한 자기의 생각과 경험이나 상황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 그 역할이 아마 멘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 7년 전에 지도했던 멘티가 결혼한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럴 때에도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경험? 다시 연락 오는 학생이 있으면 참 반갑더라고요. 저는 저 나름대로 삶이 있고 그 멘티는 그 멘티 나름의 삶이 있는데 그 삶 속에 제가 같이 녹아들어 있다는 느낌? 그런 의미에서는 저한테는 좀 뜻깊은 일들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2019년도 한이음 공모전 대상을 제가 이끄는 팀이 탔습니다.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참 보람되고 뜻깊었습니다. 친구들도 아마 그런 경험을 통해서 용기 그리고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할 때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도하는 프로젝트는 실제 현장에서 하듯이 진행을 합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이 정말로 도움되는지 고객이 있는 것처럼 경험해보는 프로젝트를 해본다면 좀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진행을 했고요.
멘토의 경험과 대학생들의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두 가지 양념이 사실 잘 버무려져야지 맛있는 요리가 나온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나에게 ICT 멘토링은 함께 하다입니다.
약간 내리사랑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일어나서 처음 보는 거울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꾸밀 수도 없고요. 꾸며지는 것보다는 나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게 한이음 멘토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가 뭘까 찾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저는 무엇이든 경험을 우선 해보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이음 멘토링이 학교의 정규 수업은 아니잖아요. 그냥 해야 되니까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학교에서는 기초를 많이 배우기 때문에 현업에서 사실 진짜 필요한 기술들은 약간 부족해요. 근데 한이음 멘토링에서 멘토분들이 말하는 것들은 대부분 현업에서 상당히 많이 필요한 거라 그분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되게 있어요. 그 회사 생활을 해나가면서 혹은 대학을 졸업하고 이후에 버릴 만한 것들이 없고 되게 좋은 것들이 많아서 멘티분들이 그런 걸 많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있다,
서로.
다른 생각을.
있다.